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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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빠야, 아빠. 어, 아빠야, 아빠, 아빠. 야. 에이, 얘들아, 얘들아. 아니야, 아니야, 가만히 있어. 기다려, 기다려. 어, 괜찮아. 어, 씨. 야, 야, 야. 얘들아, 안 돼. 얘, 얘네들 목줄 해야 되겠네, 목줄. 아이씨. 근데 꿀순이가 너무 귀여워. 나 계속 쳐다봐. 나, 나, 나랑 지금 계속 아이 컨택 하고 있어. 아니, 다리 봐, 다리. 발 봐, 발. 진짜. <laughs> 족발, 족발, 족발. 아, 족발 귀여워, 지금. 근데 동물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. 누구나 다 좋아하는데 <clears throat> 키울 수 있는 여건이나 그게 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거든요. 시골 들어가서 제대로 좀 해보려고. 아, 좀 친해지자, 얘들아. 어? 아, 그 돼지 발이 한 개, 돼지 발, 발가락이 하나, 둘, 셋, 네 개인가요? 돼지 발이? 아, 발가락이? 하나, 둘, 셋, 네. 왜 이렇게 떨지? 내 목소리 왜 이렇게 떨지? 떨지 마. 안 잡아먹을 거니까. 오, 왜, 왜? 너희 놀랄 때마다 내 심장이 쫄깃쫄깃하다. 어? 개꿀아, 왜 그러냐? 아니, 둘 다 그래 쫄아가지고 왜, 왜 그러냐, 개꿀아. 아니, 이제 남자가 겁이 저래 많아가지고 어디, 어디 써먹니? 어? 너 동생한테 왜 그렇게 자꾸 기대냐, 개꿀아. 남자가 겁이 더 많아, 씨. 지금 많이 가까워졌어. 많이 발전했죠, 여러분들. 에이, 아니야. 도망가지 마. 맘마 먹자, 맘마. 자. 아니야, 도망가지 마. 아빠는 너희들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. 자, 한 번만 먹어줘. 하, 진짜 힘들구만, 너희들. 나중에 저 이렇게 저랑 같이 잘 수 있도록 딱 할게. 오늘 일 일 됐어요, 일 일.